그러니까 눈치 보는 사람, 나를 의심하는 사람, 나를 자주 혼내고 남들의 마음을 살피느라 아주 삶이 고달프신 분들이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윤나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로 또 인사드리죠? 오늘은요, 새 책 갖고 왔습니다. <laughs> 말의 시나리오라는 책이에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책이 또 어떤 책이고 어떻게 읽으시면 좋은지 좀 소개도 드리려고 왔어요. 말의 시나리오가 이 책 보이세요? 편집자님이 쭉 줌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9번째 책입니다. 개정판까지요. 열심히 썼어요. 말의 시나리오란 제목을 들으셨을 때 어떤 상상 되세요? 시나리오? 뭐야, 영화야? 뭐야, 대본이야? 뭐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먼저 이 책을 잘 이해하려면 시나리오가 뭔지, 이게 말하고 어떤 상관이 있는지 그 소개 좀 드려볼게요. 이 책에도 나오는 프롤로그에 나오는 스토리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어느 날이요, 잠실대교를 택시 타고 건너던 길이었어요. 강의를 가는 길이었거든요. 잠실대교 엄청 복잡한 거 혹시 아시나요? 그래서 막 사거리를 쫙 지나고 있는데요. 갑자기 어떤 차가 쌩하니 끼어들다가 이렇게 도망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택시기사님이 어어어 하다가 택시가 이렇게 반바퀴가 탁 돌았어요. 그때 저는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택시 창문에 이렇게 기대고 있었어요. 근데 택시가 딱 반바퀴가 도니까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쾅쾅 쾅쾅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다행히 큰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택시는 반바퀴 돌고 저는 머리를 몇 번 세게 부딪힌 상태죠. 자, 다음에 나올 말로, 그러니까 택시기사와 저와 뭔가 대화를 주고받잖아요. 그 다음 말로 어울리는 대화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 가장 적절한 대화는 손님 괜찮으세요? 이 말 아닌가요? 근데 저는 그 말을 기다렸는데 택시기사님이 아무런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혼자 되게 나지막한 어떤 욕을 하세요. 그러면서 핸들을 딱 돌리는 순간 참지 못하고 저는 입을 열어서 기사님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기사님 괜찮으세요? 그것도 모자라서 저는 괜찮습니다. 이 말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요, 그 상황에 적절했다고 보세요? 기사님은 손님 걱정도 안 하는데 제가 알아서 괜찮냐고 묻고 또 너무나 친절하게 저는 괜찮다고 말하는 이 대답. 과연 이 괜찮다는 말은요, 어쩌다 튀어나온 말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말은요, 제 삶에서 아주 오랫동안 반복되었던 말이에요. 혹시 뭐 제 책 중에 당신을 믿어요를 읽으신 독자분들이나 혹은 다른 책에서 제 가정사를 중간중간 많이 이제 소개해드렸죠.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하고 여러 명 엄마가 바뀌고 돈 때문에 고생도 좀 저도 만만치 않게 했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전 눈치를 좀 많이 봐야 했어요. 친척집에 더부살이 할 때 눈칫밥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요. 그러니까 새엄마가 왔을 때도 예쁘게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늘 새엄마한테 잘 보여야 한다는 거죠. 그런 제 인생의 굴곡, 제 인생의 어떤 스토리들이 제가 적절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괜찮아요 라고 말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은 그 사람에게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을 바로 말의 시나리오다 이렇게 불러요. 우리가 보통 이제 시나리오라고 하는 건 영화 대본, 극본 뭐 이런 걸 말하죠. 근데 우리도요, 한편의 드라마 살아가고 있는 거죠. 각자의 드라마가 다 있고요. 그 드라마를 자세히 살펴보면 저처럼 어떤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비슷한 말을 반복하면서 비슷한 관계를 맺고 비슷한 인생을 계속 되풀이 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인생을 쭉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말이 반복해서 되풀이해서 들려주는 삶의 이야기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은 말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내 인생의 이야기를 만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드라마의 주제들이 다 있겠죠? 매우 다양합니다. 그런데 어떤 그 시나리오들은요, 왜 우리 영화에서도 보면 sad story들 많잖아요. 비극적인 영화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시나리오에도요, 어떤 시나리오는 관계에 도움이 안 되는 시나리오들이 있어요. 그걸 반복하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 말이 그냥 튀어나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편안하지가 않고 계속 주변의 눈치를 살피면서 자책하고 나를 의심하고 나를 혼내고 뭐 이런 게 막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 시나리오를 일컬어 저는 타인지향 시나리오다. 이 책에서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 이야기에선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준이 저기 저 사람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다가도 맞나? 그거 내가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되나? 계속 다른 사람의 기준이나 선호를 살피는 시나리오를 가진 사람이 바로 타인지향 시나리오입니다. 저도 그렇다는 얘기죠. 택시 안의 제 모습도 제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만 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전 안 괜찮았어요. 무섭고 기분 나빴어요. 그런데 택시기사님의 눈치를 살피느라 제 할 말을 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반대! 그러니까 타인지향 시나리오가 관계에 도움이 안 되면 다른 시나리오를 배워가면 되잖아요. 저는 그것을 또 내부지향 시나리오다. 그러니까 안을 보자 이런 말이에요. 내가 어떤 생각이나 내 의견을 말할 때는 내 안의 기준을 보면 된다. 그러니까 이 책은 정리하자면 타인지향 시나리오를 가진 사람이 으째으째으째 연습해서 내부지향 시나리오를 가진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우리의 말이 내 할 말하고 나답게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목표다. 잘 설명했나? <laughs> 이 책을 제가 쓴 이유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늪에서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렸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코칭을 진행하잖아요. 근데 그 코칭의 주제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내가 대화할 때 편하지가 않아요. 이런 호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제때 그 말을 못해서 집에 와서 왜 뒤늦게 뒷북으로 화내는 경험 있으시죠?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자신감 있게 편안하게 말할까? 그 주제들이 가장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하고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결국은 그것은 자기감의 문제로 이어진다는 걸 알게 돼요. 제가 전작들에서도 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요 입을 다스린다고, <laughs> 요 입을 어떻게 어떻게 해본다고 우리의 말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말의 근원, 이 입을 열게 하는 그 근원에 관해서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 말이 변한다. 저는 늘 그렇게 이야기해왔잖아요. 이 말의 시나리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감이라고 하는 건요, 나를 이해하는 감각이에요. 내가 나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 내가 나에 대해서 얼마나 설명하고 있는가. 그런 자기감이 충분해질 때 내 안에 중심이 쌓이고 기준이 쌓이고 선호가 분명해지고 경계가 만들어질 때 내 말이 편안하고 담백하고 진실되게 나간다는 걸 제 인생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보고 배우게 됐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도 내 얘기다 싶으시다면 말의 연습 훈련 이거보다는 내가 말이 좀 불편한데 하면서 읽으셨다가도 결국은 자기감의 연습이구나 아마 이러시면서 책장을 덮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자세한 거 읽어보셔야 되니까 너무 긴 설명은 안 되고, 이 책은 총 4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 1장은요. 말과 시나리오의 관계를 이렇게 이어보는 연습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그 한마디 뱉는 걸 엄청 어려워해요. 예를 들면 그건 못하겠는데요. 이렇게 거절하는 말 있잖아요. 이게 뭐라고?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천근처럼 만근처럼 무겁거든요. 왜 그럴까? 어떤 시나리오를 갖고 있기 때문이지? 이렇게 연결시켜서 보는 연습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요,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해요. 그죠? 우리 친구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맨날 하는 노래가 어떤 주제에 대해서 계속 그 얘기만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또 어떤 시나리오를 갖고 있을까? 마치 이런 것처럼 말과 시나리오의 관계를 보시는 게 1장입니다.
아마 그 다양한 사례가 등장하니까요. 나랑 가장 닮은 사례를 찾아보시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아까 제가 타인지향 시나리오를 소개해드렸잖아요. 거기도 좀 유형이 있어요. 약간씩 차이가 있거든요. 4개 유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복종. 예, 자세한 설명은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복종이라고 하는 건 뭐 다 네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절하지 못하고 싫다고 못하고 이제 왜 그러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희생. 왜 다 내가 하겠다고 합니까? 남의 일도 왜 다 갖고 와서 고생을 해요? 나도 시간도 없고 힘든데 돈도 써가면서 왜 그렇게 고생을 하냐고요. 왜 자처해서 희생을 하는지 그 이야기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희생의 시나리오입니다. 세 번째는 인정 시나리오예요. 여긴 또 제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인정 시나리오의 덫에 아주 깊게 빠져 있었거든요. 우리는 더 뭔가를 성취하고 보여줘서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싶어해요. 근데 어차피 어떻게 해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laughs> 누군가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걸까요? 인정 시나리오에서 그 얘기를 좀 같이 해볼게요. 마지막은요, 결함 시나리오예요. 단어가 딱 슬프죠. 그러니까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이고 멍청이, 아이고 못난이. 그리고 이 네 가지 시나리오는요, 중복도 많이 되고 교차도 많이 돼요. 보시면서 나도 몇 번 몇 번에 해당하는지 한번 내 거 찾아보세요. 자, 세 번째는요, 이제 문제 제시했으면 솔루션 들어가줘야죠. 어떻게 하면 내부지향 시나리오로 옮겨 탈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부지향 시나리오로 바꾸려면 요 입이 아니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입이 아니라 내 안에 기준. 그러니까 자기감이 만들어져야 돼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더 잘 알려면 뭐 과목이 너무 많죠. 그러나 이번에는 네 가지 과목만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제 모든 책에 늘 나오는 주제인데요. 감정이에요. 네, 감정에서는 화낼 땐 화내세요. 네, 이 얘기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는요, 경계입니다. 네 거와 내 거를 잘 가를 때 우리는 건강한 자기감을 만들 수 있거든요. 마음의 경계를 잘 가르는 방법도 소개해봤어요. 세 번째는요, 시간이에요, 시간. 되게 소중한 자원들 있죠? 돈, 시간. 이런 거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나의 자기감이 세워지기도 하고 또 흐트러지기도 합니다. 나의 시간은 현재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나를 위한 시간은 어떻게 만들 건지도 이야기해 볼게요. 또 마지막은 시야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넓게 보느냐. 그러니까 타인지향 시나리오를 가진 사람의 시야는 어디에 머물러 있을까요?
이렇게 다른 사람 <laughs> 나는 못 보는 거예요. 근데 대화할 때 나도 보고 너도 보고 상황도 보고 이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 연습 방법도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4장. 아, 숨차. <laughs> 마지막 4장은요. 우리가 새로운 시나리오도 배워가야 하지만 내가 이미 갖고 있는 시나리오도 멈출 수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제가 다음에 또 택시를 탔을 때 같은 일이 벌어져도 기사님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코칭에서 직접 이렇게 훈련할 때 사용하는 시트지도 껴뒀어요. <laughs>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같이 한번 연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책 소개를 간단히 드렸는데 어떠세요? 한번 읽어보고 싶으신가요? <laughs> 제가 늘 책을 쓸 때 그런 마음인데요. 이 책 한 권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겠다? 아우, 저는 뭐 그런 생각은 감히 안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방울 하나 똑 떨어뜨린다면 그걸로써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이 책은 누구에게 추천하면 좋을까? 많이 읽을수록 좋다. 누구나. <laughs> 저처럼 제가 이렇게 눈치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눈치 보는 사람, 나를 의심하는 사람, 나를 자주 혼내고 남들의 마음을 살피느라 아주 삶이 고달프신 분들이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으실 때요, 여러 감정들이 드실 수 있어요. 그 옛날 생각 나면서 아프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하고 또 자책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시는 동안만에는요, 혼내지 마시고 내가 무엇을 느끼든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이렇게 좀 다독다독 하시면서 나를 받아주시면서 편하게 술술 읽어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책을 읽으시면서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세요. 또 우리 다음에 책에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 거예요, 아마. 다음에 만나요.